이제 거꾸시가 있어요. 모자도 거꾸로, 막대기도 거꾸로 있어요. 거꾸시. 거꾸로. 이거 셀프 나오는 걸로 할게요, 아빠. 어때요? 거꾸십은 모자도 거꾸로 하고 거꾸로 눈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때요? 거꾸시네 집은 거꾸로나요? 문도 거꾸로고 커튼도 거꾸로고 이거 뭐에 연기 나오는 것도 거꾸로예요. 어때요? 뭐가 잘못되어 있나요? 난 책을 거꾸로 읽는 걸 좋아해. 이렇게 받아본 적도 있나요? 거꾸로 와가지고 부딪혀버렸네. 거꾸십은 어디에 잘까 생각했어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손님이 살고 있는 사람이 말했어요. 네, 하죠. 네, 하죠. 그건 침대를 주셔요? 졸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죄송합니다. 거꾸로 말하니까 사고가 났네요. 지지한 거 먹지 마. 그것이 양말 한 켤 주세요. 빨간색을. 아이, 거꾸로 내려오지 마세요. 어서 올라가세요. 횡단보도도 거꾸로 가야지. <laughs> 내가 그린 거 거꾸로 두니까 더 멋지네.
아, 이제 거꿀 수가 있었는데 거꿀 수가 없어서 다행이네요. 맞아요. 야. 아, 뉴스 하세요? 뉴스가 끝. 끝. 엘리야, 봐봐. 얘는 눈사람이고, 얘는 거꾸시고, 얘는 먹보시야. 그리고 얘는 조용시고, 얘는 뭐지? 얘는 빼빼시야. 빼빼시. 얘는 마블영시고, 얘는 느림시고, 얘는 살짝 김느린시. 얘는 느린시잖아. 느린시야. 얘는 느린시. 얘는 조용시야. 그리고 봐봐. 얘는 간지럼 비는 간질시야. 간질시. 그리고 얘는 하툴라시? 하툴라시 같은데? 하툴라시고, 얘는 거꾸시, 거꾸시야. 아, 거꾸시가 아니라 맞출시, 맞출시고, 지금 우리는 거꾸시 책 봤으니까 거꾸로 얘기해. 알았지, 강엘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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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빠, 하지 마. 나 손 빨 거야. 야, 이제 그만 빨아. 이제 혼자 놀고 있어. 엄마 이제 안 질리니까 이거 읽어주세요.